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 자, 1번 지름이 2cm인 원의 원주와 가장 비슷한 길이를 찾아 기호를 쓰시오. 자, 그러면 2cm니까 원주에 뭐죠? 3배, 이 원주는 3배보다는 크고, 원주를, 원주, 이렇게 적을까? 3배보다 크고 4배보다, 8보다는 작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게 1cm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장 비슷한 길이 뭐 6보다 좀 크니까 요 사이에 있는 거니까, 그죠? 6점 얼마 얼마. 그 니은이네, 이거. 이렇게 되죠. 자, 이거 외우라는 소리겠죠? 이거를. 3배, 4배. 이거를. 이번 지름이 1cm인 원을 만들고자 위에서 한 바퀴 굴렸습니다. 원주가 얼마쯤 될지 자에 가장 가깝게 표시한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이렇게 했죠. 자, 1이니까 1 곱하기 3.14 이렇게 하면 되죠. 약입니다. 약. 그죠? 3.14 나올 거잖아요. 그죠? 3.14하면 뭐 니은, 그죠? 대충, 약. 그죠? 3.14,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거는 그냥 그 기본으로 3.14라는 것을 외워라 이 뜻이네. 그죠? 이 문제에서. 자, 3번 원 모양이 들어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표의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원주 나누기 지름에서 알 수 있는 것을 쓰시오. 꽃병 원주 나누기 지름. 원주 나누기 지름하면 이거는 3.14가 되죠. 자, 6으로 나누면 6, 38. 그 다음에 6, 1은 6, 4, 24. 그럼 이거는 5, 3, 15, 5, 1은 5, 4, 10. 똑같다, 그죠? 알 수 있는 것은 원주율은 같습니다. 4번 원 모양의 내비 뚜껑의 지름을 재어보았더니 32cm입니다. 이 내비 뚜껑의 원주는 몇 cm입니까? 원주는 32 곱하기 3.1이죠. 2, 3, 3, 2, 6, 3, 3, 9, 992, 점 하나, 99.2cm가 되겠죠. 5번 나무의 둘레가 그림과 같을 때 나무의 반지름은 몇 cm입니까?
지금 둘레가 이거 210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둘레가 210이죠. 원주죠. 둘레 한 바퀴, 그죠? 그죠? 한 바퀴 뺑, 그죠? 뺑. 210번 나무의 반지름 2 곱하기 반지름을 R이라 합시다. R 곱하기 3 원주율. 이게 이제 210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2, 2는 2, 0, 5, 3, 1은 3, 3, 3, 5, 9, 3, 5, 15. R은 35cm가 되죠. 6번 트랙터 앞바퀴의 원주는 125.6, 뒷바퀴의 원주가 앞바퀴 원주의 2배. 그럼 뒷바퀴의 원주는 125.6 곱하기 2를 하면 되겠네요. 2, 6, 22, 2, 5, 10, 11, 2는 4, 5, 1은 2, 251.2cm가 됩니다. 뒷바퀴의 지름을 대문자 R이라 합시다. 대문자 R 곱하기 3.14를 했을 거잖아요. 그죠? R은 251.2 나누기 3.14가 됩니다. 25120 314 8 8 8 4 32 8 1 8 11 8 3 24 25 0 0 올리면 되죠. 그럼 이제 바로 80입니다. 80. 바로 구했죠? R은 80 cm가 됩니다. 7번 거리가 1413cm인 길을 따라 반지름이 25cm인 굴렁쇠를 처음부터 끝까지 굴리려고 합니다. 굴렁쇠를 몇 바퀴 굴려야 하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일단은 원주, 요 원주를 구하면은 지금 25cm랬죠. 그러면 25 곱하기 2 한 다음에 3.14를 하면 되죠. 이러면은 50 곱하기 3.14 5로 곱해보세요. 5, 4, 20, 5, 1, 5, 7, 5, 3, 15에 공 하나 붙여야 되죠. 근데 하나 두 개니까 이렇게 했죠. 157 cm가 됩니다. 몇 바퀴 굴려야 됩니까? 그러면은 1, 4, 1, 3. 그러니까 1, 4, 1, 3, 1413 나누기 157 하면 되죠. 157 하면 됩니다.
이제 9, 7이 63, 6 올라가고 9, 45, 5 올라가고, 9, 7이 63, 9, 45, 51, 9, 1은 9, 14, 이렇게 되죠. 자, 뭡니까? 9 되니까 몇 바퀴? 9바퀴, 9바퀴를 굴리면 되겠죠. 자, 8번. 지름이 20cm인 원 모양의 부침개를 오른쪽과 같이 똑같게 12조각으로 나눴습니다. 부침개 한 조각의 둘레는 몇 cm입니까? 이랬죠. 자, 이것도 뭐 요렇게 됐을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름이 21 했으니까, 지름이 20이니까 이렇게 했고, 반지름은 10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차피 이제 요거 한 조각 있고 하는 거니까, 요거 10, 요 10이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 길이만 이제 구하면 되죠. 요 길이. 자, 요 길이를 구하는 거는 원의 둘레 원주는 지름이 20이니까 20 곱하기 원주를 3 한 다음에 곱하기 12동가리 12분의 1을 차지하잖아요. 는 3, 1은 3, 3, 4, 12, 4, 1은 4, 4, 5, 20, 5cm가 됩니다. 자, 이게 5cm 되죠. 그러면 다 더하면 어찌 됩니까? 10 더하기 10 더하기 5 하면 답이겠네. 그럼 25cm가 되죠. 자, 9번. 오른쪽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자, 보라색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1cm니까 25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이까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7, 7. 49 빼기 1개, 2개, 3개, 4개를 했죠. 4개를 해줬어. 4. 그러면 45 제곱센티미터가 돼요. 45 제곱센티미터. 10번. 정육각형의 모양, 넓이를 이용하여, 정육각형의 넓이를 이용하여, 원의 넓이를 의심하려고 합니다. 삼각형 기역, 이형, 디귿의 넓이가 17이래. 저거는 분홍색으로 할까? 자, 요게 뭐라고? 이게 11에 몇 개 있습니까? 1개, 2개, 3개, 4개, 5, 6개, 6개죠? 그죠? 그러면 6개면 6 곱하기 12 하면은 72 제곱센티미터가 되고, 자, 삼각형 리을 이응 비읍, 리을 이응 비읍, 이게 이제 9라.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다섯, 여섯 개죠. 여섯 개니까 6 곱하기 9는 6, 9, 54 제곱 센티미터 됩니다. 어림에랬죠. 원의 넓이 54보다는 크고 원의 넓이 네모라면은 이렇게 72보다 작잖아요. 그죠? 그럼 72에서 54를 빼게 되면 8, 18이니까 9 플러스 9를 하면 되죠. 2로 나누면 9. 그러면 63이 되네. 그죠? 어림에서 그래서 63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11번 원을 한없이 잘라 점점 직사각형에 가까워지는 도형으로 바꿔보았습니다. 원의 반지름을 구하시오 이랬죠. 자, 이거를 R이라 합시다. 그러면 18.84가 되는 거는 이렇게 딱 반 갔을 때잖아요. 그죠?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18.84는 2 곱하기 R 곱하기 3.14를 해서 구한 거겠죠. 그죠? 거기에 그 뭐고 딱 반이죠. 또 나누기 또 2까지 해줘야죠. 맞습니까? 그게 이 반이잖아, 반. 딱 이만큼이, 그죠? 그죠? 반지름의 2배에 3.14인데 나누기 해줘야 됩니다. 나누기 하는 건 또 사라지고. 그럼 R은 18.84 나누기 3.14 이렇게 되네요. 1, 8, 8, 4 314 6, 4, 24 6, 38 6, 4, 24 6, 1, 6, 8 6, 38 0. 원의 반지름 바로 그냥 구했죠. 6 6cm가 됩니다. 12번 오른쪽 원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원의 넓이입니다. 자, 이거는 12죠. 12 곱하기 12 곱하기 3을 하면 되죠. 144 곱하기 3이 되고 3, 4, 12, 3, 4, 12, 13, 3, 3, 4, 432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13번 넓이가 50.24 제곱센티미터인 원의 반지름은 이거 소문자 R로 둡시다. 그러면 50.24는 R 곱하기 R 곱하기 3.14 되죠. 그럼 R 곱하기 R은 50.24 나누기 3.14 이렇게 되죠. 그러면 5, 0, 2, 4, 314 이렇게 나누면 되고, 한 번 314, 8, 9에서 1 빼면 8, 1, 4, 5, 6, 4, 24. 6, 4, 24. 6, 1, 6, 8, 6, 3, 18, 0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R 곱하기 R이 이게 16이잖아요. 그죠? 그럼 R은 4가 되죠. R은 4cm가 되죠. 14번. 넓이가 가장 넓은 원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그랬죠. 반지름이 8, 원적 62, 니은 62는 3.1 곱하기 지름 되겠죠. 지름은 62 나누기 3.1, 62, 620, 31, 2, 1은 2, 3은 6, 0, 0, 그죠? 20이 되네. 20이면은 반지름은 10이 되죠. 10. 가장 넓은 원, 이건 8이고 10이고 탈락, 그죠? 그리고 이거는 또 넓이 구하는 게 더 쉽다. 니은은 넓이 구합시다. 10 곱하기 10 곱하기, 왜냐 10 곱하기 10이니까 100이니까 310이 되죠. 이게 더 크죠? 디귿이 가장 넓네. 순발력 있게 계산하면 되죠. 이렇게. 자, 15번. 다음과 같은, 맞죠? 답은, 디귿 맞죠? 디귿. 자, 그 다음에 두 문제 남았네. 15번. 다음과 같은 모양의 운동장의 넓이는 몇 제곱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직각, 직각. 딱 요만큼, 그죠? 반원이다, 그죠? 여기도 딱 반원. 그죠? 자, 합하면은 어찌 됩니까? 자, 이렇게 됐죠, 그죠? 합하면은 원이 되죠. 자, 뭐 하여튼 여기가 40이 됩니다. 넓이니까 이 넓이는 20, 요 20 곱하기 20 곱하기 3.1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건 400 곱하기 3.1. 그러면 4, 1은 4, 4, 3, 12, 0 두 개 붙이고 공 하나 떼야 되니까 이렇게 싹 지우면 되지. 1240 제곱미터가 되죠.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요 넓이를 구해야지. 요 넓이는 60 곱하기 40을 하면 되죠. 2400 제곱미터가 되죠. 이거 2400 더하기 1240을 하면 되죠. 3640 제곱미터가 됩니다. 3640 제곱미터가 되고, 자, 16번 방패연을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으로 칠했습니다. 색깔별로 칠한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 이랬죠. 빨간색은 지금 여기가 3입니까? 3. 3이죠. 그럼 넓이는 어찌 됩니까? 3 곱하기 3 곱하기 원주율 3, 그 다음에 곱하기 2분의 1을 해줘야 되죠. 그러면 3, 3, 27 곱하기 2분의 1은 2는 2, 2, 3, 6, 13.5 되죠. 13.5 제곱 센티미터가 되죠. 노란 거를 계산하려면은 이렇게 빼기 빨간 거를 해줘야지. 그죠? 자, 노란 거는 5죠. 여기까지가 5. 5입니다. 그러면은 5 곱하기 5 곱하기 그 다음에 3 곱하기 2분의 1 빼기 빨간 게 아까 얼마였죠? 요거 13.5였잖아. 빨간색. 5로 빼주면 되지. 25 곱하기 3 75 곱하기 2분의 1 빼기 13.5겠죠. 그럼 2, 3은 6, 2, 2, 3, 6, 2, 7, 24.5 빼기 13.5가 되고 13을 빼면은 24가 되겠죠. 그래서 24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초록색을 하려면은 노란색이 딱 이렇게 된 거, 이걸 빼주면 되잖아. 초록색 한 다음에 해야지. 한 다음에 노란색 뭐 이렇게 되는 거 빼주면 되죠. 초록색은 쭉까지가 4, 3, 2, 7 7이고 노란색 요거는 5잖아, 그죠? 요거죠, 요거잖아, 그죠? 요거. 그럼 자, 녹색 요거는 7 곱하기 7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반이니까 해주고, 그 다음에 빼기 37.5 해주면 되죠.
49 곱하기 3 하면은 3, 9, 27, 3, 4, 12, 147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37.5는 2, 7, 24, 2, 3, 5, 6, 이거 5는 이래 되죠. 0.36, 6에서 3 빼면 3, 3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36 제곱 센티미터 적으면 되죠. 자, 좀 힘들지만 요 중학교 가면 좀 잘 나오기 때문에 계속 연습을 하십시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한 단원 남았네요.